마마킹 혼밥 고기고기 도시락 5종 세트는 직장인들의 든든한 점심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제품입니다. 각 도시락은 고기 위주로 350에서 380g 위 넉넉한 양을 자랑하며 영양 밸런스가 뛰어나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적합합니다.
Artlist.io.
소비자들은 맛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특히 맛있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또한 적당한 칼로리로 건강한 한 끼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. 포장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맛과 양에서 큰 만족을 느끼는 고객들이 많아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도시락으로 매일의 점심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